자, 운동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아실 거예요. 가슴 운동을 하다 보니까 가슴이 커지긴 하는데 뭔가 이 밋밋한 느낌이에요. 맞아요. 문제가 뭐냐면 중간이랑 아랫가슴은 이렇게 볼륨감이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은데 분명 운동을 하는데도 이 윗가슴은 평평하게 올라올 기미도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의외로 상체 프레임이 넓어 보이는 것에도 이 윗가슴이 크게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슴 위쪽에 볼륨감이 생기고 이게 전면 어깨랑 이어지면서 직각 어깨처럼 보이게 되기도 하고 시선도 위로 쏠리기 때문에 허리는 더 얇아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가 오랫동안 출전하고 있는 피지크 종목의 대회에서도 중요한 채점 요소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유독 비어 보이는 이 윗가슴을 보완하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 방법들을 알아볼 건데요. 그냥 가슴 근육은 벤치프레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만 하세요, 이런 식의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특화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 직접 활용하면서 약점을 보완하는 데 좋은 효과를 경험한 방법들이 있거든요. 오늘은 딱 그 알짜배기만 묶어서 덤벨로만 제대로 뚝갑 해줄 수 있는 루틴과 핵심 노하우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이 루틴만 적용해 보신다면 생각 이상으로 쉽고 빠르게 쇄골 아래부터 꽉 차게 자리 잡은 가슴 근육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슴 운동에 대해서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윗가슴은 벤치 각도를 삼십 도 정도에 맞춰놓고 이렇게 그냥 내렸다가 이렇게 밀면 된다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윗가슴이라고 하는 부위를 자세히 보면 쇄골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중간 가슴의 위쪽 근육까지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벤치프레스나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만 주구장창 하더라도 쇄골이 있는 위쪽까지는 꽉 차오르지 않는다는 거죠. 윗가슴의 다양한 부위에 다양한 방식으로 구석구석 자극을 주어야 균형감 있게 차오른 가슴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부위만을 짧은 시간에 골고루 자극하고 불태우는 루틴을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인클라인 덤벨 플라이입니다. 윗가슴뿐만 아니라 전면 어깨까지 최대로 스트레치 시켜서 웜업을 해줄 수 있고 쇄골에 가까운 윗가슴의 안쪽까지 깊숙하게 자극을 넣어주는 운동입니다. 보통 이 운동을 세로로 그립을 잡아서 하지만 저는 그립을 약간 돌린 상태로 조금 특이한 방식으로 진행하는데요. 이렇게 잡게 되면 팔과 같은 곳으로 자극을 흘리는 실수를 방지하면서도 조금 더 윗가슴 쇄골 부분의 주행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아지기 때문에 자극을 먹이기 어려운 깊숙한 곳까지 자극을 찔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운동에서는 벤치 각도를 육십 도로 설정하고 가슴은 열어놓은 상태로 운동 궤적은 쇄골 아래쪽 근육의 주행 방향과 팔이 일치하도록 평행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프레스 동작이 아니라 플라이 동작이잖아요. 그러니까 팔꿈치가 너무 구부러지지 않도록 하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프레스 운동보다 플라이를 선행하는 이유는 프레스 운동 시 과도한 중량의 사용을 통제하고 운동 초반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시켜서 웜업을 하고 혈류를 모아 펌핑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선 긴장 정도로 너무 지쳐서 메인 운동에 지장이 가지 않도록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 동작을 할 때 조금이라도 무게를 무겁게 설정하더라도 쉽게 어깨 부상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또 그립을 이렇게 안으로 틀었을 때는 더 부상에 취약해지니까요. 엄격한 자세와 템포로 십이 회에서 십오 회가 가능한 중량을 설정하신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상대적으로 가벼운 중량을 진행하기 때문에 휴식 시간은 일 분 내외로 잡고 삼 세트를 진행해주세요. 윗가슴의 두 번째 운동은 바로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동작입니다. 앞서 했던 플라이로 윗가슴과 어깨를 충분히 스트레칭 시키고 웜업 해놨기 때문에 중량을 한번 쳐줘야겠죠. 이렇게 자극이 닿기 어려운 윗가슴 안쪽까지 펌핑감이 있을 때 근육에 대한 인지도가 더 높아집니다. 이때 메인 운동을 들어가면 더욱 효과적이거든요. 이렇게 덤벨로 운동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점이 있는데 바벨로 운동할 때보다 더 세밀하게 근육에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벨에 비해 덤벨은 궤적이나 움직임 모든 부분에 있어 자유도가 높고 불안정성이 커서 더 많은 근섬유가 무게 중심을 잡는 데 동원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슷한 무게로 프레스 동작을 하며 바벨보다 덤벨이 훨씬 하기 힘들었던 경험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보통 많은 분들이 이 운동을 하실 때 그립은 이렇게 가로로만 잡고 진행하지만 저는 두 가지 그립을 활용해서 조금 특이하게 진행합니다. 이 쇄골 아래쪽에 윗가슴을 채우기가 제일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벤치 각도를 육십 도로 맞춰놓고 그립의 가장 앞쪽을 잡고 그립의 각도를 돌려 잡은 상태로 윗가슴의 가장 윗부분에 근육 주행 방향과 움직임을 일치시켜서 자극을 꽂아 넣습니다. 이때는 약간 역삼각형 궤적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무게를 받고 반박자 빠른 속도로 찔러 넣으면 안쪽까지 강한 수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힘이 가장 충만할 때 단점이 되는 부분을 우선적으로 타격을 해주는 게 단점을 보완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적용해 보세요. 고중량 세 번째 세트부터는 그립을 가로로 돌려서 진행합니다. 벤치 각도를 사십오 도로 바꿔서 그립은 중간을 잡고 그립 각도는 가로를 유지해줍니다. 이렇게 각도와 그립을 바꾸면 아까 자극을 먹인 지점과 다른 부분에 또 자극이 먹게 됩니다. 이때는 역삼각형 궤적보다는 그대로 무게를 받고 밀어주어 자연스럽게 그립이 모인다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이런 방법들로 다양하게 자극을 주어 더욱 완성도 있는 가슴 근육을 만들 수도 있고 정체기 없이 계속해서 근육을 성장시킬 수 있는 또 아주 좋은 방법이니까요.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인클라인으로 프레스를 할 때 자극이 제대로 안 온다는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코어를 잡지 못하고 허리가 과도하게 꺾인 상태로 진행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정말로요. 이렇게 되면 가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뿐더러 타겟 위치도 달라지게 되고 허리 부상 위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영상으로 촬영해서 자기 모습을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 운동이 메인이기 때문에 저중량에서부터 삼 회씩 가볍게 웜업을 해주면서 육 회 반복이 가능한 중량까지 중량을 올라갑니다. 육 회에서 팔 회 반복이 가능한 중량에서 사 세트를 진행해 주는데요. 두 세트는 돌려 잡는 그립으로, 또 두 세트는 가로로 잡는 그립으로 진행해 줍니다. 고중량 세트에서는 휴식 시간을 이, 삼 분 정도 넉넉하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윗가슴의 마지막 운동은 close grip 덤벨 프레스와 덤벨 풀리를 묶어서 진행합니다. 중량을 다뤄줬으니까 이번에는 반복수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상대적으로 가벼운 중량으로 자극 위주로 운동을 묶어서 진행해 볼 거예요. 윗가슴의 세밀한 근섬유들까지 완전히 털어주는 단계입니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묶어서 진행하면 운동 시간도 늘어지지 않고 강도를 높여줄 수 있죠. 윗가슴도 키우기 어렵지만 가장 어려운 건 윗가슴의 안쪽까지 꽉 채우는 것이죠. Close grip 덤벨 프레스를 이용하면 윗가슴의 안쪽까지 수축감과 펌핑감을 극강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잡아줄 수 있어요. 벤치 각도는 육십 도로 맞춰주고 천천히 윗가슴 쪽으로 내려왔다가 머리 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줍니다. 이 운동이 끝나고 나서 가슴이 지쳐있는 상황에서는 덤벨 풀리 동작을 이어서 해주면 전면 어깨의 도움까지 받아서 남아있는 힘을 모두 소진시켜 완성도 있는 근육까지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극을 극대화시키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Close grip 덤벨 프레스를 할 때 그냥 내렸다가 미는 느낌보다 이렇게 그립을 안으로 돌려줬다가 바깥으로 다시 돌려서 밀어주는 느낌으로만 가져가도 가슴 근육을 조금 더 이완하고 수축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깊숙하게 찔리는 자극을 맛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덤벨 풀리를 할 때는 무의식적으로 반동력을 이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칠십오 도 각도로 벤치에 몸을 기대놓고 진행하시면 쉽게 해결하실 수가 있고요. 또 자주 하시는 실수가 팔을 구부린 상태로 전면 어깨를 이용해서만 들어올리는 경우인데요. 이게 아니라 내려올 때는 팔을 조금 구부리면서 받았다가 마치 어퍼컷을 친다는 느낌으로 팔을 쭉 피면서 밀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윗가슴의 안쪽까지 자극을 쭉쭉 찔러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닿기 어려운 구석까지 자극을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운동들은 삼 세트를 진행해 줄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덤벨 하나만 가지고 윗가슴을 아주 컴팩트하고 강력하게 자극을 먹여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오늘 같이 알려드린 저만의 꿀팁을 함께 적용해 보신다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역대급 펌핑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만 오늘 알려드린 각각의 운동이 생소하신 분들이나 초심자분들은 처음부터 무리하게 모든 종목을 다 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각 종목을 천천히 연습해보고 나서 루틴으로 나중에 수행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시작부터 고중량을 다루는 훈련을 할 수도 있지만 관절이 좋지 않거나 아직까지 운동 경력이 길지 않아서 그런 훈련이 어려운 분들은 이러한 운동 루틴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고, 이를 통해 오히려 스트렝스 훈련에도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핵꿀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